예, 벌써 네 번째 강의입니다. 사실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이게 제가 영어 강의를 할 때, 뭐 강의도 아니죠. 그냥 영어를 같이 공부할 때 이게 첫 번째가 아닙니다. 제가 사실 이전에 한 6개월 전에 이미 강의를 한 샘플로 한 3개 정도 올렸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 강의를 할 때는 그 탤런트 도네이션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재능 기부라고 생각하고 올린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1대1로 만나서 과외 해주고 tutoring이라고 하죠. 그런 거 하면 2시간 정도 하면 한 학생 정도 가르칠 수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2시간 정도를 인터넷에서 하면 훨씬 많은 사람을 효과적으로 가르칠 수 있겠더라고요. 알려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선택한 거고요. 그래서 뭐 저는 선생도 아니고 사실 여러분들처럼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굉장히 힘들게 했었어요. 그래서 돈도 많이 쓰고요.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영어로 돈 벌려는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하려면 돈이에요. 영어는. 책도 사야 되고 학원 가도 비싸고 강남 뭐 어디 가도 비싸고 토플 같은 거 공부할 때 유학 준비할 때 해야 되는데 GRE하고 토플 공부할 때 돈 너무 많이 쓰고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컨텐츠가 그 돈에 비해서 그렇게 좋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경우도 있었어요. 솔직히. 왜냐하면 제가 선생을 이렇게 정할 때 어떤 선생님한테 배우겠다라고 할 때 그 사람이 실제로 잘 가르치는지 나한테 맞는지 어떤 정보도 없어요. 선불로 돈을 내고 결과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거예요. 성적이 오르든 안 오르든. 좀 그런 부당한 부분도 좀 있더라고요. 그 강의를 계속해서 꾸준히 올리다 보면 <laughs> 누군가는 듣겠지. 뭐 이게 뭐 강남 스타일처럼 뭐 전 세계적으로 듣진 않을 거 아니야. 일단 한국어로 제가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가끔 뭐 필요해서 배우려고 하면 유튜브 먼저 찾거든요. 구글로 먼저 검색하거나 그러면 있어요. 의외로 원하는 게. 그러면 아, 이 사람이 내가 이걸 필요한 줄 알고 올렸을까? 아마 몰랐을 거예요. 근데 그냥 올리는 거예요. 기록에 남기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올리면 누군가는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이 그거를 컨텐츠를 소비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서로 돕고 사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느낌이 많이 받았어요, 제가. 요즘에는 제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만들려고 애플 Xcode라고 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고 있거든요. 보면 누군가가 아무 이유 없이 올렸어요. 그럼 제가 그거 보고 배우고, 기본적인 거는 어느 정도 배우게 되면 혼자서 할 수 있는 정도 수준까지 돼요. 더 깊이 들어가려면 이제 뭐 학원을 가거나 학교를 가야겠죠. 뭐 그런 점에서 제가 지금 이걸 하고 있다라는 것을 듣는 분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끔 제가 발음이 꼬여요. <laughs> 자꾸 그 말을 씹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뭐 강의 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뭐 많이 해본 적은 없어요. 한 2년 정도 토플 가르쳐 본 적이 있어요. 한국에서 성인들 대상으로. 그것도 이제 무료로요. 지금 보면은 영어로 하다가 한국어로 하다가 이게 계속 스위치가 되니까 영어로 예를 들어서 컴퓨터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한국말도 이거 컴퓨터 이렇게 그냥 나온 경우가 있어요. 이게 뇌가 빨리빨리 스위치가 안 돼요. 그래서 한국어하고 영어하고 워낙 다른 언어다 보니까 제가 빨리 강의를 하다 보면 막 이 빨리빨리 움직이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 말이 씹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막 병신같이 말이 나올 때가 있어요. 저도 모르게 나중에 이게 그냥 한 번에 올리는 게 아니거든요. 강의를 지금 이거 비디오로 찍으면 한 3번 정도 녹화를 한 게 일단 먼저 샘플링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직접 편집까지 하기 때문에 하다 보면 아, 이딴 말 왜 했지? <laughs> 막 잘라, 잘라, 잘라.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왜 이렇게 발음을 씹었지? 아, 마음에 안 들고 창피한데 다시 찍을 수도 없고 그냥 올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원래 그냥 영어로 미국 사람과 얘기하거나 영어로 뭐 외국 사람이랑 얘기할 때는 그냥 영어만 하면 되니까 그냥 영어만 집중하면 돼요. 그래서 컨텐츠만 신경 쓰면 되는데 영어했다 한국어했다 영어했다 한국어했다 하면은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힘들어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다라는 걸 좀 알아주시고 무슨 말인지 네 말 못 알아듣겠다, 발음이 구리다 그러면 얘기해 주세요. 제가 뭐 다시 녹음을 하든지 아니면 그 부분 사실 이런 말이었다라고 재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전에 강의해 본 적이 있다라는 거, 올려본 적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샘플링을 했더니 사람들이 장시간 <laughs> 집중을 못한다라는 결론이 나왔고, 너무 많은 것을 알려주려고 하지 마자. 선생님이 너무 열정적이면 학생은 뒤로 물러서거든요. 그 심리상. 그래서 학생들이 열정적이어야 사실 최고의 강의가 나옵니다. 제가 열정적이어봐야 별로 이렇게 역효과가 나요, 오히려. 그래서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지금 이렇게 10분짜리로 자르고 있다라는 거. 이 TED 외에도 뭐 뉴욕타임즈라든가 여러 가지를 가능하면 딱 봤을 때 아, 이거 재밌겠다, 그런 토픽이 있으면 어떤 섹션에 구애받지 않고 이게 writing인지 speaking인지 listening인지 상관 안 하고 그냥 막 하겠습니다. 그냥 막 하겠다니까 굉장히 굉장히 저질 같아 보이는데 저질 아니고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드백을 주셔야 제가 다음번에 더 좋은 강의가 나올 수가 있어요. 더 좋은 이게 동영상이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냥 뭐, 아, 내가 괜히 영어도 못하는데 내가 그냥 이 사람한테 뭐 이런 조언 해도 되나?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그냥 아무 말이 막 해. 그냥 좀, 아, 아무 말이나 막 하면 안 되겠구나. 한 두 번 정도 생각해보고, 아, 요거 도움 되겠다 싶은 거 어떤 의견이든지 주시면 제가 감사해 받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강의를 시작해야겠죠? 그러면 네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Just hit the call button again. Here's something that drives me crazy. When I call you and leave a message on your voicemail, I hear you saying, leave a message, and then I get these 15 seconds of frickin' instructions like we haven't had answering machines for 45 years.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래서 here's something that drives me crazy. 이게 무슨 말이냐면 here's something 뭐 해석할 필요 없고요. 그냥 자, 이런 얘기 정도고요. That 뭐가 있냐면 something을 해석해 주는 거죠. 부연 설명해 주는 거죠. Drives me crazy. 중요한 건 drives me crazy입니다. Drives me crazy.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형식 동사 저번에 지난 시간에 make 제가 설명해 드렸죠. Make랑 똑같이요. 이 쓰임새가 make랑 drive랑 똑같아요. Drive라는 것은 나를 어떤 쪽으로, drive가 뭐죠? 운전해 나가는 거죠. 어떤 쪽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Lead하고 비슷한 느낌이기도 한데요. Make랑도 비슷합니다. 뜻은. 나를 어떻게 만든다? 뒤에서 설명이죠. 뒤에 게 앞에 me를 describing 해주는 겁니다. 어떤 상태인지. 나를 미치게 만드는 상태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drive나 make 다음에 사람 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 오면 바로 그 형용사가 앞에 있는 사람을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러한 형태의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drives me crazy. 나를 미치게 만드는 뭔가가 있죠. 나를 미치게 만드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when I call you and leave a message on your voicemail. 당신의 음성 사서함에 on이니까 어디에 그 leave a message, 메시지를 남기려고 할 때요. I hear you saying leave a message. 메시지를 남기라는 음성을 듣죠. 여기 quotation mark가 있으니까 직접 인용이죠. 그래서 and then I get these 15 seconds freaking instructions. 15초 동안에 나를 미치게 만드는, freak는 아주 그냥 짜증나게 만드는 그런 instruction. Instruction이라는 것은 어떤 설명이나 지도죠. 이런 설명을 듣게 되죠. 예를 들면 뭐 1번 누르면 어떻게 됩니다. 2번 누르면 음성이 저장됩니다. 3번 누르면 지워집니다. 뭐 이런 설명을 계속 듣게 되는 거죠. 15초 동안. Like, 여기서 like라는 것은 뭐뭐인 것처럼, 뭐뭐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석되잖아요. 뒤에 문장이 나오는데 그 뒤에 문장처럼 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보면 we haven't had, 여기서 중요한 거 haven't had인데요. 저번 시간에 첫 번째 강의 때 말씀드렸죠. Have pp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yes or no만 알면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for 45 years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기간이 나왔죠. 45년 동안 쭉 했기 때문에 have pp 현재 완료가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have가 두 개 나온 게 이상하시면 안 돼요. Have 플러스 pp이기 때문에 have have인데 뒤에 have가 pp 형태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have가 had로 바뀐 거고요. 부정어기 때문에 have not had가 haven't had 이렇게 축약이 된 거고요. 그래서 뜻은 결국 가진 적이 있다 없다 이것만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예요? 마치 우리가 한 번도 answering machine을 45년 동안 가져본 적이 없는 것처럼 가져본 적이 있다는 얘기죠. Yes란 얘기네요. Yes or no, yes or no question으로 간다면 yes. 우리가 있었지. 45년 동안 우리 answering machine 있었잖아. 근데 마치 없는 것처럼 우리가 계속해서 15초 동안 쓸데없는 얘기를 듣고 있다는 거죠. 음성 설명을. 그래서 현재 완료 얘기 드렸고요. 뭐 시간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 여기서도 밝혀지죠. 45년이면 어떻고 43년이면 어때요? 시간이 중요한가요? 그런 거 아니죠. 현재 완료는 결국 yes or no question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 계속 듣겠습니다.
I'm not bitter.
<laughs> 예, 일단 끊고 갈게요. I'm not bitter. I'm not bitter가 뭐냐면 멘탈 붕괴되지 않았어. 괜찮아. 나 지금 화난 거 아니에요? 화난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웃었고요. 다음 거 계속 듣겠습니다.
So it turns out there's a keyboard shortcut that lets you jump directly to the beep like this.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래서 so it turns out there's a keyboard shortcut that lets you jump directly to the beep like this 하고 방금 동영상에서 삐 소리 났죠? 그래서 answering machine 어떻게 소리 냈어요? 삐 소리 난 거 요거 스크립트에 나온 거고요. 내용은 없고요. It turns out 뭐뭐로 밝혀졌죠. There's a keyboard. 거기 keyboard shortcut 단축키, shortcut은 단축키고요. 단축키가 있다는 것을 제가 알아냈습니다. 밝혀졌습니다. 단축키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단축키가 어떤 건지 대시 연결해서 뒤에 설명해 줘요. Let you jump directly to the beep like this. beep 사운드가 나오는 삐 소리가 나도록 바로 점프 시켜준다는 거죠. 우리가 그 설명 들을 필요 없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요. Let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원형이 나와요. 무조건 원형이요. 무조건 원형. 아시겠죠? Let 때문에 그렇습니다. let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옵니다. 주의하시고요. 뜻으로 보자면 allow랑 같은 뜻입니다. 내가 뭐뭐 하도록 허용하다입니다. 근데 allow는 단지 to부정사가 오죠. 뒤에 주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고요. let은 동사 원형이 나오고 allow는 to부정사가 나온다는 것. 뜻은 거의 같다. 뭐뭐 하도록 허용하다, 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강의 계속 듣겠습니다.
Unfortunately, the carriers didn't adopt the same keystroke. So it's different by carrier, so it devolves upon you to learn the keystroke for the person you're calling. I didn't say these were going to be perfect. Okay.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 데이비드는 unfortunately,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carriers, carriers가 뭐죠? Carrier, carriers 이게 사업자입니다. 그 전화 사업자요. 통신 사업자들. 예를 들면 우리나라로 치면 KT나 뭐 SK 같은 거요. 그런 캐리어들, 그런 사업자들을 얘기하는 거고 혼동되지 마시라고요. Career 이거 어로 시작되는 발음이 나옵니다. 그리고 e가 두 개 있고요. carrier가 아니고 career. career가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career woman의 career입니다. 그리고 carrier는 사업자들 얘기하는 겁니다. 통신 사업자들 아니면 또 뭐 배송이나 이런 것을 맡는 뭔가를 전달하는 전달자 같은 그런 서비스업이라든가 전달해주는 이런 것을 캐리어라고 합니다. 뭐 스타크래프트에 보면은 캐리어 있잖아요. 캐리어가 뭐죠? 그 인터셉트라는 조그만 비행선을 걔가 그 운반해주죠. 운반자예요. 운반자.
그런 느낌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혼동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didn't adopt the same keystroke. Keystroke는 뭐냐면 그 단축, 아니죠. 그 키 누르는 거야. 키 누르는 거. 키 누르는 게 같지 않나 봐요. 그러니까 그 사업자들이 didn't adopt. Adopt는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이런 뜻인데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같은 keystroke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키를 누르는 게 다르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그래서 so it's different. 여기 얘기했죠. 다르다. By carrier. 캐리어마다 다르다. So it devolves. Devolves가 뭐죠? Devolves는 depends on 하고 같은 뜻입니다. Devolves on, devolves upon, depends on, rely on 다 같은 뜻이고요. 써드리면 rely on, depends on. 그 다음에 여기서 devolves on. S는 단수일 때 나오는 단수 동사 형태일 때 s가 나오는 거고요. 원형은 rely, devolve, depend 뒤에 on이 꼭 옵니다. 뭐뭐에 의존하다. 여기 해석 보시면요. 해석해 보면요. It devolves on you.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뭐가 달려 있다는 거냐면 to learn the stroke, the keystroke, to learn the keystroke. Keystroke를 배우는 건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그 keystroke는 뭐냐면 for the person you are calling. For the person하고 you are calling 사이에 that이 생략됐죠. 뒤에 문장이 나왔으니까요. 그러면 that은 뭐 하는 거라고요? 앞에 있는 거 설명해 주는 거예요. 관계 대명사일 때. 그러면 그 person은 어떤 person이냐면 내가 전화를 거는 그 대상자, 그 대상자 for the person이니까 그 대상자에게 맞춰져 있는 그 stroke예요. Keystroke. The가 돼 있으니까 아무 keystroke가 아니고 특정한 stroke죠. Keystroke는 어떤 keystroke? The person. 그냥 person이 아니고 당신 전화 거는 사람이니까 the가 또 나온 겁니다. The가 어떤 특정한 것을 딱 지칭해 줄 때 the가 앞에 태그처럼 붙죠. 그래서 당신이 전화 거는 그 대상자에 맞춰져 있는 그 keystroke를 배우는 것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I didn't say these were going to be perfect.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은 없어요. 뭐라고 말한 적 없어요? 이게 완벽하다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알면 편해지는 10가지를 얘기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완벽하게 굉장히 편할 거라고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완벽한 건 아니에요. 조금 더 편한 거지. 그러니까 외우는 정도의 노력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시고 다음 강의에서 계속해서 나머지 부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